자, 다음 중 옳지 않은 설명으로 옳지 않은 설명은 무엇이냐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자고요. 첫 번째, 닮은 도형에서 대응변의 길이는 비는 일정하다라고 했는데 닮음이라는 것은 이 대응변이 어떻게 이렇게 닮은 비로 서로 일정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죠. 그래서 일 번이 맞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, 그리고 닮은 두 도형에서 대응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까지 알 수 있었으니 일, 이 번이 맞는 설명임을 확인할 수 있겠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두 입체 도형이 닮음이다라는 얘기는 뭐예요? 그 모든 모서리들이 서로 닮음이다라는 이 얘기고, 그때 모서리 길이 비가 뭐다? 닮은 비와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죠. 그리고 이 모서리 길이가 서로 닮음이니 이 모서리의 하나의 면은 서로서로 또 닮음이 될 것이니 삼 번, 사 번도 옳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, 다섯 번째, 부피가 같은 직육면체는 닮은 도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, 삼, 가로 이, 세로 삼, 그리고 높이가 오와 같은 직육면체가 있다고 했을 때 이것의 부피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일 텐데 가로 일, 가로 세로 육, 그리고 높이가 오인 직육면체와 이 직육면체는 서로 닮음이에요. 이때 부피는 서로 같지만 우리는 이것을 닮음이라고 할 수 없죠. 왜냐면 길이비가 서로 다르니까. 그랬을 때 우리는 부피가 같다라고 해서 닮음이라고 말할 수 없으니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이라고 얘기할.